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121편 7절과 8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120편부터 시편 134편까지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가면서 순례자의 마음으로 올려드렸던 시편이라는 뜻이죠. 오늘은 시편 120편과 121편 말씀을 묵상할 텐데 그 중에서 121편 7절과 8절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상고해 보려 합니다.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신다 라고 기록하죠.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키신다. 당신의 영혼을 지키신다. 두 번의 지킨다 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넘어질지라도, 우리는 실수할지라도, 우리는 포기할지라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지켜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는 모든 환난을 하나님은 면하게 하십니다. 때로는 고통 가운데 넘어질지라도, 때로는 실망하고 실족할지라도 그것은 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8절 말씀은 하나님의 지키심에 대해 이렇게 선언하며 마무리됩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출입 어떤 뜻입니까? 나가고 들어갈 때, 인생의 시작과 끝, 처음부터 마지막, 아침부터 저녁, 모든 것들을 의미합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신다 라고 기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7절과 8절에 세 번이나 지킨다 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키시고 지키시고 또 지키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 인생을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영혼을 지켜주시고 우리 인생의 출입과 천국 가는 그 모든 순간까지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이 믿음으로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를 부르시되 후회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내 인생을 지키시기에 오늘을 평안히 살려 합니다. 우리 인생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신다 약속하셨으니 이 말씀 잇대어 소망을 가지려 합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